4, 3, 2, 1.
어그로 교환할게요. 3, 2, 1, 교환.
뭐야.
전태한테 붙었었어요.
킴불 드시고요. 이걸 찍었어요. 두꺼비는 보고 피해봐요. 두꺼비만 제발. 딜 안 해도 돼. 이 안에선 딜 안 해도 돼요. 두꺼비. 피하고 오케이. 좋아. 일단은 잘 됐고. 쫄딜. 해제 좀 지금 하지 마요. 지금 쓸데없이 하지 마요. 지금 피 50% 이하 때만 해요. 지금 하면 의미가 없어요. 오히려 손해예요. 손해 지금 하면은.
어그로 교환할게요. 3, 2, 1, 교환.
얼방 씹을 수 있어 한번 씹고. 됐어요? 너무 늦게 했잖아. 되는 건가?
블러드.
눌러서 지금 2분 풀기랑 장신구 돌리시고.
5, 4, 3,
물량도 지금 먹을 수 있으면 지금 먹어요. 근데 지금 딜 뽑는 게 좀.
흰불 먼저 조금씩 들어갑니다.
팝콘.
끝나자마자 파크업으로 가져갈게요. 아픈 어글 가져가시고요.
아콘다 도발 좀 해줘. 청구 써주시고. 해제 지원, 해제 지원. 전부 해줘요. 쫄치세요. 도망다니세요. 도망 제발. 아콘다 치세요. 전부 안 됐네? 됐나? 오케이. 두꺼비 계속 피하시고요. 피하고. 킴브레 분은 나와서 혼자 맞으세요.
어글 교환할게요. 3, 2, 1, 교환.
제 3파 힐. 지금 뭐야, 누구야, 누구 재무님 그 뭐야, 일단은 지우지 마시고 저 무견님한테 보축 하나 줘요. 무견님 보축.
데킹님 가능하면 제 집 좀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이번에 몇 파쿠야? 이번에 3파쿠. 이번에 3파쿠. 평고 준비해 주시고. 이제 어둠선 뭐야 그거. 오케이, 잘 나갔어요.
유도.
오케이, 잘 나갔어요. 쫄 치세요. 쫄.
바로 교환할게요.
쫄 치세요.
3, 2, 1, 교환.
큰일 났다.
아쿤다 가져왔어요. 아쿤다.
도망가야 되는데.
나이스.
쫄 따라온다. 쫄질 좀. 오케이. 호랑이 나가요. 혼자 맞아, 혼자. 딴 사람한테 피해주지 말고. 해제, 해제, 해제.
아쿤다 잡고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어요.
이번 좀 위험한 타이밍 때 이번 타이밍 맞춰가지고 물약 생각, 치유 물약 다 먹는 거. 개인 생존기랑.
3, 2, 1.
일단 마법보고. 유도 한번 해볼게요. 유도. 유도 안 되나? 예, 됐나? 이제 다 제한치물약 생속 먹어요. 지금 그냥 먹어요. 그냥.
천탱.
탱해제, 탱해제, 탱해제. 생존기 올리고 생속 먹어요.
힐러 많이 죽였어요.
쫄딜, 쫄딜.
위험해요. 힐러 많이 위험해요. 힐러 전반전.
쫄딜. 그 재문이 무적 쓰고요. 제 보축 좀 줘요. 사제한테 보축. 이거 소리신가?
전부 하나 있어요. 공장에 선택해주세요.
일단 법사 살릴게요.
흡수 하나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흡수 많이 안정적일 것 같아요. 올려주시면 고마워요.
이번에 가서 탱해제만 잘해주실 사제 해제랑 해제 지원, 이거 저주 해제 지원 좀 해줘요.
크라그와, 이번 크라그만 피하면 잡을 수 있어요. 크라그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바닥만 잘 보세요.
두꺼워 한 번만 더 피해. 두꺼워 한 번 더. 평고. 나 먹을 거 없다. 다 먹어. 살려줘.
마지막까지 집중.
쫄, 쫄까지만. 이번 쫄까지만 잡아요. 쫄까지만 마무리. 이거 쫄만 다 왔어요. 쫄까지만. 이거 다 무시하고 네임드만 지켜 이제. 200만. 좀만 더. 드디어 잡았다. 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드디어.